안녕하세요. 에이니TV입니다. 오늘부터는 스포츠 지도사 구술대비 종목으로 축구 구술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축구도 다른 종목과 마찬가지로 축구의 시설, 도구, 경기 운영, 페널티, 최신 규정에서 두 문제, 그리고 지도 방법에서 두 문제, 질문을 듣고 그에 맞는 답을 잘 표현하는 태도 점수가 20점으로 총 100점 만점에서 70점 이상을 받아야 합니다. 자신있게 대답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축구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내용들은 숙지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럼 축구 구술 대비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축구의 개요는 양편이 대항하는 구기 종목의 하나로 발을 사용해서 볼을 다루고 다투는 대표적인 팀 스포츠입니다. 축구는 손과 팔을 제외한 신체의 모든 부위로 볼을 다룰 수 있으므로 경기 기술이 다양하고 많은 양의 달리기가 필요한 경기입니다. 또한 경기 상황이 매 순간 새롭기 때문에 선수는 자신의 판단에 따라서 게임을 펼쳐나가야 합니다. 한국 축구의 역사는 1882년 6월 무렵 영국 군함 플라잉 호이스호의 승무원과 군인들이 인천에 상륙해서 공을 차고 놀았다고 하며 이들이 돌아갈 때 공을 주고 간 것이 공차기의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1896년에는 한국 최초로 대한축구구락부라는 팀을 창설하고 이것이 한국의 근대적인 축구팀의 효시가 되었습니다. 또한 1992년 7월 중국 상하이 거주 동포의 축구단이 내한해서 처음으로 정기 경기 규칙을 적용시켜서 현대 축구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1945년 11월에 대한체육회에 가맹하였고 1948년 2월에는 국제축구연맹에 가입하였으며 조선축구협회는 대한축구협회로 개칭되었습니다. 같은 해 7월 런던에서 개최된 제14회 올림픽 경기대회에 참가하며 세계 무대에 진출하였습니다. 1954년에는 아시아축구연맹에 가입하였고 같은 해 5월 스위스에서 열린 월드컵 대회에서 처음으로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한편 1986년부터 2014년까지 월드컵 축구 본선에 8회 연속 출전하였고 2002년에는 한국과 일본 양국의 제17회 월드컵 축구대회를 공동으로 개최하였습니다. 특히 2002년 월드컵 축구대회에서는 4강에 진출하였고 2006년 제18회 독일 월드컵에서 원정 첫 승을 이루었으며 2010년에는 제19회 남아프리카 공화국 월드컵에서 첫 원정 16강 진출에 성공하였습니다. 2018년 현재 1부 리그 K리그 클래식은 12개의 구단이 있으며 2부 리그에는 K리그 챌린지에는 10개 구단이 있습니다.
축구는 생활 스포츠 지도사뿐만 아니라 전문 스포츠 지도사도 많이 지원을 하시는데요. 축구의 생활 스포츠 지도사는 다양한 스포츠 시설이나 체육 동호회 또는 사회단체에서 자발적으로 운동에 참여하는 일반인들을 지도하는 체육 전문가로서 해당 분야에 대한 실기 능력과 더불어 건강에 대한 지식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일반인들이 운동을 통해서 행복과 삶의 질의 향상을 꾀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는 사람입니다. 축구 생활 스포츠 지도사의 지도법 향상은 현장 연구, 그리고 동료 간에 서로 코칭을 하는 동료 코칭, 스터디 그룹이 있습니다. 축구의 전문 스포츠 지도사는 학교 운동부나 실업팀 또는 프로스포츠단 등에 소속된 코치나 감독 등의 지도자로서 선수와 팀의 기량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스포츠 과학의 전문 지식과 그리고 종목에 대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지도 능력을 갖추도록 해야 합니다. 축구의 전문 스포츠 지도사의 지도법 향상은 대한축구협회 차원의 연수, 그리고 세미나, 워크샵, 컨퍼런스 참여 등이 있습니다. 축구의 신체적인 효과와 심리적인 효과를 설명하시오 라고 하시거나 축구를 하면 발달되는 영역에는 무엇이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신다면요. 우선 신체적인 효과는 축구의 기술 연마 과정을 통해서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순발력, 민첩성, 협응력이 향상돼서 하체 근력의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심리적인 효과는 여러 사람이 팀을 이뤄서 경기를 하는 특성으로 인해 협동심, 책임감, 희생정신의 발달로 사회성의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축구 경기장 규격을 설명하시오라고 하시면요. 일반적인 길이가 90에서 120m, 그리고 너비는 45에서 90m고요. 가로는 터치라인이고 세로는 골라인입니다. 국제경기의 규격은 길이는 100에서 110m, 그리고 너비는 64에서 75m입니다. 터치라인의 길이는 골라인의 길이보다 반드시 더 길어야 합니다. 또한 국제경기를 위한 크기대회 주최 측은 상기의 크기 내에서 골라인 및 터치라인의 길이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골 area란 골 area는 각 골포스트의 안쪽에서 코너 쪽으로 5.5m 되는 곳에서 골라인과 직각이 되게 필드 안쪽으로 5.5m의 길이의 두 개 선을 긋고 이 끝을 골라인과 평행이 되게 직선으로 연결시킨 곳으로 이 라인들과 골라인으로 둘러싸인 지역이 바로 골 area입니다. 페널티 area란 무엇인가요? 페널티 area는 각 골포스트의 안쪽에서 16.5m 되는 곳에서 골라인과 직각이 되게 필드 안쪽으로 16.5m 길이의 두 개 선을 긋고 그 끝을 골라인과 평행이 되게 직선으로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 라인들과 골라인으로 둘러싸인 지역이 바로 페널티 area입니다. 코너 area란 무엇인가요? 코너 area는 각 코너 flag post에서 반지름이 1m인 4분의 1의 원을 필드 안쪽에 그려서 표시합니다.
축구의 골대는 양 포스트의 거리는 7.32m이고 지면에서 크로스바 아래쪽까지 높이는 2.44m입니다. 축구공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고 하시면요. 축구공은 둥근 모양이어야 하고 가죽 또는 알맞은 재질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축구공의 둘레의 길이는 68cm 이상 70cm 이하이어야 합니다. 축구 경기 복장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선수는 다른 선수에게 상처를 입힐 수 있는 것을 몸에 지녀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선수는 상의, 하의, 양말, 정강이 보호대, 신발, 골키퍼용 장갑을 착용할 수 있을 뿐 쇠장식이 붙은 벨트나 시계, 반지 등을 몸에 지닐 수 없습니다. 축구화에도 일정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기준에 맞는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기타 장비로는 가볍고 부드러운 물질로 만들어진 머리 보호대, 안면 보호대, 그리고 무릎과 팔 보호대와 같이 위험하지 않은 보호 장비는 허가됩니다. 골키퍼 모자와 스포츠 안경도 마찬가지로 허용됩니다. 머리 보호대 착용은 선수의 머리가 경기에 나서기 힘든 상황에 착용되며 대신 다른 선수들에게 부상을 주지 않는 가벼운 중량의 푹신한 재질이어야 합니다. 색상은 검은색 또는 주 유니폼 상의와 똑같은 색상이어야 합니다. 또한 장비를 착용한 선수나 다른 선수들에게 위험을 주지 않아야 하며 장비 표면에 튀어나온 부분이 없어야 합니다. 축구의 경기 방법은 축구는 출전 선수 11명씩 한 팀을 이뤄서 두 팀이 경기하며 일반적으로 전반전, 후반전으로 각각 45분씩 총 90분을 치르게 됩니다. 경기 도중 반칙 등의 상황이 있어도 축구 경기의 시간은 잠시도 멈추지 않고 계속 흘러갑니다. 다만 이 손실 시간을 어림잡아 주심이 추가 시간을 주는 것이 보통인데요. 전반전 또는 후반전 모두 45분이 지난 뒤에 추가 시간이 있는데 보통 1분에서 3분으로 시간은 심판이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축구 경기의 심판은 주심 1명과 부심 2명, 대기심 1명, 추가 부심 2명, 예비 부심 1명과 그리고 VAR과 최소 1명의 AVAR로 이루어집니다. 축구 경기의 주심은 경기 규칙 시행과 관련한 모든 권한을 갖고 경기를 관리하는데요. 다른 심판들과 협조해서 경기를 관리하고 시간 측정과 경기 기록을 하고 징계 조치와 함께 경기 전과 중, 후반에 발생한 사건의 정보가 수록된 경기 보고서를 관련 기구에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경기를 관장하며 플레이의 재개를 알려야 합니다. 축구에서의 부심은 볼 전체가 필드로 넘어갔을 때 어느 팀이 코너킥 또는 골킥, 스로인을 할 권리가 있는지, 그리고 옵사이드 위치에 있는 선수에게 반칙을 선언할 때, 선수 교체 요청이 들어왔을 때, 그리고 페널티킥에서 볼이 킥되기 전에 골키퍼가 골라인에 벗어나 움직였는지에 대한 여부와 만약 추가 부심이 임명된 경우에는 부심은 페널티 마크와 동일한 선상에 위치합니다. 부심은 교체 절차를 모니터링하는 것과 필드로 들어와 9.15m를 조절하는 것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축구에서의 대기심이란 교체 절차를 관장하고 선수와 교체 선수의 장비를 점검합니다. 또한 주심의 신호나 승인에 따른 선수의 재입장 및 볼 교체를 감독합니다. 그리고 전후반 종료 직전 주심이 추가하고자 하는 최소한의 추가 시간을 표시합니다. 그리고 기술지역 내 인원의 무책임한 행동에 대해서 주심에게 알려야 합니다. 추가 부심은 골라인 뒤쪽 데드라인 지점에 각 한 명씩 배치됩니다. 추가 부심의 역할은 골킥 또는 코너킥의 판단 유무, 페널티 에어라인 안에서 반칙 확인, 페널티킥에서 골키퍼가 볼이 킥이 되기 전에 골라인을 벗어났는지에 대한 여부, 그리고 득점 시 공이 골라인을 완전히 넘어갔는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예비 부심의 유일한 임무는 부심이나 대기심이 그 역할을 계속할 수 없을 때 그 임무를 대체하는 것입니다. VAR, 즉 비디오 심판은 골과 노골, 그리고 페널티킥, 노페널티킥, 다이렉트 퇴장 또는 주심이 선수를 오인해서 반칙을 범한 팀의 다른 선수를 경고, 그리고 퇴장 조치한 것에 관련해 명확하고 명백한 실수 또는 중대한 상황을 놓친 경우에 한해서 리플레이 영상을 이용해서 주심의 결정을 도와줄 수 있는 심판입니다.